오늘은 사도행전 15장 36절에서 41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사도행전 강해 51번째 동역자로서 함께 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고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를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기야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함께 걸어가지만 때로는 서로 생각과 뜻이 달라서 다투고 사람의 감정이 상해서 서로 심히 다투는 경우도 있음을 오늘 본문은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것을 통해서 서로 갈라졌지만 그들이 했던 것은 똑같이 다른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기 위해 애쓰고 수고했던 사람들처럼 우리도 또한 서로 뜻과 생각이 다르지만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먼저 깨닫고 그것을 위해서 함께 달려가는, 함께 걸어가는 동역자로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지혜를 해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다시 한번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난주까지 우리는 안디옥의 이방인 크리스천들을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유다와 실라로부터 할례 문제에 대해서 예루살렘 공회의 결정을 듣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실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모든 교회의 어머니격인 교회로서 모교회 역할을 했습니다. 예루살렘 공회의 판결을 안디옥 이방인 크리스천들에게 직접 전하기 위해 파송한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면서 큰 위로와 격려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파격적으로 공의의 내용을 편지로도 전달해주고 말로도 설명하고 또 여러 말로 이방인 크리스천들을 위로하고 권면하면서 믿음 위에 굳게 서도록 도와주었던 것이 사실은 바울과 바나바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주 읽었던 말씀을 보면 얼마 있다가 33절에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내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되, 기한이 차고 나서 유다와 실라가 안디옥 이방인 크리스천들의 전송을 받으면서 원래 파송을 받았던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 남아서 계속 말씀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35절에 보니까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 유하며 수단 사란 사람들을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이전에 안디옥의 영적 지도자들이 있었는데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과 함께 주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게 함께 복음을 전하던 바울과 바나바가 헤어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1차 예루살렘 공회 결정을 담은 편지를 들고서 안디옥에 방문했던 유다 실라가 돌아간 뒤에 바나바 바울은 여전히 그곳에서 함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의 헌신으로 인해서 안디옥 교회는 크게 부흥하였습니다. 안 믿던 사람들이 계속 믿게 되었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이 결과를 보면 그들의 1차 전도 여행이 성공적으로 끝났을 뿐 아니라 안디옥 교회를 혼란스럽게 했던 이방인 크리스천들의 할례 문제도 예루살렘 공의회를 통해서 깨끗하게 해결되었습니다. 교회 역사상 첫 번째 공의회에서 훌륭한 결정을 내림으로 인해서 교회는 사실은 안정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안디옥 교회의 목회자 중 하나였던 바울에게도 어느 때보다 안정된 삶이 보장된 상황이었습니다. 마음껏 말씀을 전하고 형제들과 함께 기뻐하며 교제하며 예배하고 얼마든지 사역을 할 수 있는 편안한 환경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고 있었던 바울에게는 안정되고 편안한 삶 자체가 인생의 목적이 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은 한 군데 가만히 머물러서 목회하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얼마 지나지 않아 바울과 바나바가 1차 전도여행 때 복음을 전했던 각성으로 다시 찾아가서 그들을 위로하자고 얘기를 합니다. 36절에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고자 하여, 이렇게 해서 며칠 후가 되었을 때 그것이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다음에 그곳에 영접한 그리스도인들 찾아가서 믿음을 다져주고 다시 새로의 전도의 기회를 얻고자 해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때 바나바가 했던 말이 바울의 심기를 건드렸습니다. 바나바가 뭐라고 말합니까? 37절에 우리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자. 바나바는 마가도 데리고 가려고 한 것입니다. 근데 이 마가 누굽니까? 사실은 1차 전도여행 때 같이 출발했던 사람이면서 바나바의 친척이었습니다. 마가는 성경에 마가복음을 쓴 바로 그 마가인데 요한이라고도 하고 마가라고도 합니다.
마가는 로마식 이름의 표기였고 그 다음에 헬라식 이름이 요한이었죠. 2차 전도 여행을 떠나자는 바울의 제안에 대해서 바나바는 그래서 동의를 한 것인데 거기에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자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 제안에 대해서 바울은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죠. 38절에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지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고 합니다. 바울은 마가를 데리고 가자는 바나바의 제안에 대해서 반대 의사를 표명합니다. 좋지 않다. 데리고 가지 말자. 왜? 1차 전도 여행 때 이미 그가 우리를 떠나서 전도팀을 이탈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물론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갔겠지만 나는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나는 더 이상 할 수 없습니다. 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하고 했던 그 사람을 다시 데리고 오고자 하는 바나바의 의견에 대해서 바울은 그런 사람 필요 없다. 그런 사람은 왜? 이 일이 사람의 일도 아니고 하나님의 일이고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에서 그토록 무책임한 사람의 태도를 보인 사람을 다시 데리고 온다? 바울 입장에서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여행 같이 다녀보신 적 있습니까? 사람이 사람과 함께 여행을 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거리를 두고 만나는 친구들과도요, 여행을 갔을 때 그 여행의 진가에서 바로 그 친구의 본 모습을 보게 되고 또 예상치 못한 모습을 보게 되고 당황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행을 다녀보게 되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여행할 때는 되게 힘들고 어려운 일도 많이 생기기도 하고 때로는 생각지 않은 일도 생기기 때문에 그에 반응하는 것과 그에 대해서 대처하는 것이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생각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미 마가라는 이 요한은 한번 벌써 경험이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전도팀으로 같이 해서 왔는데 그 사람은 힘들다고 돌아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번에 또 데리고 온다고 해서 다시 돌아가지 않는다는 법이 없다라는 것이죠. 바울의 확신은. 그래서 근데 아마 바나바는 그런 마음이 아니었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씀을 보면서 그때는 그가 아직까지 미약해서 복음이 믿음이 부족해서 그리고 연약해서, 그러나 이번에 다시 데리고 가면 이번 계기를 통해서 어쩌면 그의 믿음이 더 든든해질 수도 있고, 이번 경험을 통해서 사람들이 돌아오거나 믿음이 들어오거나 또 사람들이 보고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면서 그가 좀 더 든든한 제자로 설 수 있지 않을까 하라는 어떤 그런 바람에서 자기 또 친척이기 때문에 아마 복음의 동역자 쓰고 싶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얘기를 했을 때 바나바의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 바울은 계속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바나바는 계속 데려가자고 얘기하고 바울은 안 된다고 얘기하고 결국 의견이 일치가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의 성품을 가진 제자들의 모습은 서로 자신의 의견이 달라도 한 발 물러서서 상대방의 의견을 인정하고 그것을 함께 합의하는 것이 되게 좋은 성숙한 모습인데, 사실 오늘 이 마가라고 하는 요한에 대해서만큼은 바나바나 바울이나 일절의 양보가 없었습니다. 끝까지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2차 전도여행을 앞두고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이것도 참 하나님 보시기에는 불편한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39절 어떻게 되냐면 서로 심히 다투어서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르브로 가고 서로 심히 다투었다고 얘기하죠. 안타깝지만 이런 모습을 보면서 교회가 분열되는 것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되게 자연스러운 일이 되지 않을까. 저도 사역자 생활을 하면서 제가 부교역자로 있었던 12년 동안에 제가 자란 교회로부터 시작해서 세 개의 교회가 갈라진 것을 저는 경험했습니다. 그때마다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믿음을 얼마나 많이 떠나가는지, 또 그 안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다치는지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교회가 그 서로 다투고 싸우고 목회자를 쫓아내고 그 안에서 파가 달라서 서로 같이 예배를 뭐 보내 안 보내, 경찰을 부르네 안 부르네 이런 모습 보면서 사실은 그 싸움 자체를 저는 싫어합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가 이렇게 심히 다투어서 결국은 2차 전도여행을 같이 하자고 해놓고서는 같이 못 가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진 것이죠. 어떻게 보면 헬라어 원문에는 사실은 심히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서로 동의하지 않고 일치하지 않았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우리말의 다툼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어떻게 보면 헬라어로는 파록시스모스라고 하는데 이것은 발작이나 발열이라는 뜻의 의학 용어입니다. 이 단어에는 실전이나 불일치라는 뜻이 있는데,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자기의 주장을 내세우며 얼굴이 붉어질 정도로 굉장히 흥분하면서 자기의 의견을 내세웠다는 것이죠. 치고받고 싸운 게 아니라 멱살을 붙잡은 게 아니라 말로 논쟁을 벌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끝내 의견이 일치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서로 그러면 우리 이렇게 싸울 바에는 서로 각자 다른 길로 가서 복음을 전하자라고 얘기를 했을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어떤 사람입니까?
초대교회 지도자 그룹에서 속한 위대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고 안디옥 땅에 세워진 이방인 교회 지도자들이고 교회 역사상 최초로 지중해 세계 전도 여행에 오른 선교사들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보면 최소한 1년에서 최대 2년 정도는 같이 함께 1년 동안 그 선교 여행을 하면서 바울이 돌에 맞아 죽을 고비도 넘기는 그런 상황들을 맞이했던, 같이 팀워크를 좋게 보여줬던 동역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율법에 따르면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은 구원받지 못하는 유대주의자들의 거짓 가르침으로부터 안디옥 교회를 지켜낸 일꾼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한 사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주며 통로가 되기 위해서 편안한 안디옥 교회의 삶을 자발적으로 포기하고 2차 전도 여행을 떠나려고 할 때 그들은 어떻게 보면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사명을 맡긴 것에 대해서 담담하게 받아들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마가라는 요한 한 사람 데리고 가자라는 이 하나의 제안 때문에 서로 생각의 차이가 벌어지게 되고 결국은 각자 다른 길로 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논쟁을 벌이다가 얼굴이 붉어질 정도로 말로 같이 싸웠지만, 잠깐 우리가 이것을 볼 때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아마 마지막에는 이들이 얼굴을 붉히며 싸웠던 것 때문에 서로 씩씩거리며 다시는 보지 말자라고 하고 갔을까요? 대부분 우리 교회 안에서 싸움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의견 차이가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교회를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하는 마음은 뭐냐면, 내가 다시는 이게 오나 봐라. 나 다시는 너 안 본다. 이런 마음으로 떠나게 되죠. 근데 과연 바울과 바나바가 그렇게 헤어졌을까요, 여러분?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도 얼마든지 다툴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는 것을 바울과 바나바는 보여줍니다. 자신의 허물, 무난 성품, 또 이 사람과 저 사람과 부딪히며 헤어지면서 교회가 분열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 바나바가 바울이 분리되는 모습을 보면서 교회도 그럴 수 있다고 얘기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묘사된 바나바는 성품이 아주 온화하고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덕이 많고 남을 세워주며 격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즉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남들을 위로하고 권면을 잘하고 덕을 세우는지 그 이름이 바나바였습니다. 본래 바나바의 그 이름은 이름이 아니라 별명입니다. 위로의 아들, 권면의 아들이라든지 될 정도로 남을 잘 세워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처음에 바울을 만났을 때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겠다고 사기에 등등했던 사울이었을 때 예수님을 꼬꾸라지게 예수님을 만나서 꼬꾸라진 그 바울을 많은 크리스천들이 믿지 못했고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바나바가 이 사람이 정말 그렇게 변했다, 이 안에 예수가 있다 라고 바울을 대변해 준 사람이 바나바였습니다. 그 정도로 바나바는 바울을 세워준 사람이었고 제자들에게 인정받게 해준 되게 은인이었습니다. 사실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 자기가 이렇게까지 해올 수 있었던 것도 처음에 바나바가 자기를 믿어주지 않고 자기를 인정해주지 않았다면, 사람들에게 바울이라는 자기 자신을 세워주지 않았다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바울에게 있어서 이 바나바를 함께 가는 것, 마가라는 요한 데리고 와. 그러면 우리 함께 가자라고 해줄 수 있을 텐데. 근데 사실은 바울과 바나바는 성질이나 성격이나 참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나중에 사울이 자기를 아무도 써주지 않으니까는 고향에 가서 13년 동안 칩거하고 있었는데, 그런 사울을 불러다가 안디옥 교회에서 함께 사역을 감당하자고 했던 것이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그 바나바가 전도여행에 마가를 데리고 가자 했던 것도 어쩌면은 사울에 대한 그 예전의 경험, 많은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았던 사울, 그러나 그 사람이 바울이 될 때까지 아마 그걸 봤기 때문에 바나바 입장에서는 마가라는 요한도 언젠가는 바울처럼 변할 것이다 라는 희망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데리고 가려고 하지 않았었나. 근데 어쨌든 간에 바울은 1차 전도여행 때 이미 우리 팀을 이탈한 사람이다. 또 이탈할 수 있다. 그러니 아예 데리고 가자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어떤 것이 옳겠습니까? 여러분 입장에서 보면 바울이 옳을 수도 있고요, 바나바가 옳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바울이 뭐라고 했냐면 38절에 밤빌리아에서 자기들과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 마가를 이해하는 것인데, 사실은 거기에서 마가를 데리고 가지 않는 이유는 이미 한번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바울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바울은 되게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완벽주의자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있었던 경험, 이전에 있었던 그 실수, 그것이 이미 마가라는 요한이라는 사람을 낙인하게 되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이죠. 나중에 보면 더 알 수 있지만 바울은 마가가 변화되어가는 측면을 보면서 나중에 바나바와 이제 화해를 하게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 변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바나바는 다시 한번 기회를 줘서 전도여행에서 변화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바나바다운 태도입니다. 근데 바울 입장에서는 그걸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이죠.
39절부터 41절에 보니까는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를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기리아로 갔다며 교회들을 경고케 하니라. 이 두 사람이 구로로 가고 길기리아로 갔지만은 이 두 사람이 행한 일은 뭐였냐면 교회들을 경고케 하는 일이었습니다. 마가를 데리고 가는 문제 때문에 의견이 엇갈린 바나바 바울은 서로 헤어진 다음에 바나바는 1차 전도여행을 갔던 구로로 떠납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거기서 믿음의 형제들을 굳건하게 잘 정착을 시키죠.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루살렘 교회가 사실은 이 사람들이 2차 여행을 떠날 때에 원래 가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나중에 아시아를 좀 더 다니려고 했었는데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이제는 아시아가 아니라 유럽을 건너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아시아 터키 쪽에 머물지 않고 그리스 북쪽으로 넘어가게 되어서 그리스 남부까지 가게 되는 것이죠. 전혀 원래 계획이 없었는데, 근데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느끼는 게 뭐냐면, 아, 바나바 바울이 싸운 것이 어떻게 보면 성령의 역사였구나. 그 성령의 역사 때문에 한 사람은 유럽을 가게 되고 한 사람은 아시아를 돌게 되고, 결국 이 사건을 통해서 그 유럽에서 좀 더 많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의 결별은 우리 인간 세상에서 보는 것처럼 뭐 심각하게 갈라지고 서로 상종할 수 없어서 다시는 보지 말자 이런 개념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3차 전도여행 중에 에베소서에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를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6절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바나바를 언급했다는 것이죠. 3차 전도여행에는. 일하지 않을 권리라는 것은 노동하지 않을 권리, 다시 말해서 교인들로부터 생계비를 받을 권리를 의미하는데, 당시 전도자들은 선교지를 돌면서 교인들에게 자신의 생계비를 받아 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고린도에서 그 권리를 자발적으로 포기하고 원래 자기가 천막 짓는 일을 했었기 때문에 자비량 선교사처럼 텐트 메이커로서 바울은 그 일을 하면서 사역을 해나갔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들에게 그 사실을 지적하면서 바나바로 예를 듭니다. 바나바도 자신과 같이 복음을 위해서 자기 권리를 포기한 삶을 살고 있음을 말하면서 무슨 말일까요? 바나바에게는 나는 텐트를 만들면서 내가 생계비 유지하는 것은 no problem이다. 그 대신에 바나바는 너희가 예전처럼 그 선교사처럼 대우해줘서 너희가 그걸 지원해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별한 후에도 서로 동역자로서의 관계를 유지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결별했던 바나바 바울은 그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 화해한 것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39절에서 다툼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서 10장에서는 격려라는 의미로 쓰였다고 합니다. 즉 소수의 의견이긴 하지만 어느 것이 맞아도 상관없습니다. 후에 화해를 했던지 아니면 헤어질 때부터 때로는 격려 가운데 헤어질 수 있었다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바나바 바울이 헤어질 때, 여러분 옛날에 우리 말 중에 그런 말 있습니다. 사람이 만날 때 좋은 것보다 헤어질 때 좋게 헤어져야 나중에 탈이 없다고요. 헤어질 때 서로 격려해주고 축복해주고 헤어질 때 그 만남이 다시 만날 때 의미가 있는 것이지, 헤어질 때 원수처럼 헤어지잖아요. 그럼 다시는 만나기는 정말 까다로운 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때로는 의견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도요, 얼마든지 서로 다른 의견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근데 헤어질 때는 축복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빌어주는 그런 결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39절 이후에는 더 이상 사도행전에 바나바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바나바에 대해서 바울은 늘 마음속에 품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해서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때로는 사람의 감정이 상하거나 내가랑 뜻이 맞지 않을 때 서로 다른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했던 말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9절에서 11절인데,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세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이 디모데후서에서 비록 뭐라고 그러니까 디모데에게 데려올 때 누굴 데리고 오라고요? 마가를 데리고 오라. 바나바가 데리고 왔다. 마가를 데리고 오라고 얘기합니다. 긴 시간이 흐른 다음에 마가를 자신에게 데리고 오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마 바나바를 동역자로 생각했기 때문에 마가를 다시 부르는 것이 아닐까요? 그리고 아마 그동안에 있었던 많은 과정 중에서 또 있었던 보고를 통해서 마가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일꾼이 되었기 때문에 바울의 입장에서는 디모데에게 마가를 데리고 와서 우리 같이 일하게 하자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닐까요? 사실 이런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신앙이 시작이 될 때 처음부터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 없습니다. 처음부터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 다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처음부터 교리를 다 아는 사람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 안에 머물러 있는 시간만큼 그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목회자들은 특별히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서 오랫동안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그 정도에 있는 것 뿐이지, 사실은 초신자들이 처음에 와서 1, 2년 열심히 잘한다고 해서 그때 믿음이 자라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만큼 여러 가지 연단도 받고 시험도 받고 또 여러 가지 상황도 생기고 환경도 생기면서 믿음이 자라나게 되는 것이고 성숙해 나가는 과정이라는 것이죠. 마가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동역자로 만들어지고 양육되고 준비되어질 때까지는 사실은 바나바가 마가를 케어했습니다. 그리고 훈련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인정을 바울이 나중에 인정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가 나에게 유익한 사람이다. 그를 데리고 오라고 얘기합니다. 인간적으로 눈으로 보면 당장 눈앞에 결과가 없다고 하더라도, 실패한다 할지라도, 당장 성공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어떻게 보면 바나바가 더 옳았던 것은 아닐까. 중요한 것은 바나바를 통해서 또 바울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을 훈련시키는 그 상황 속에서 성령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마가를 데리고 가는 문제를 놓고 바나바 바울이 의견이 갈렸지만 사람의 일이 아니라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뜻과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 의지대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바울이 마가를 데리고 갔어도 사실은 똑같은 결과를 만들었을 것입니다. 근데 바울 입장에서는 당장 그 당시에는 그 마가를 인정하기가 어려웠던 것이죠. 그러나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는 마가를 인정하게 되고 에게 유익하니까 데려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바나바가 바울이 서로 자기 주장을 같이 놓고 얘기할 때 일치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분명히 제가 믿는 것은 두 사람이 헤어질 때는 서로 축복하며 서로 기도해주며 그들이 서로 떠나기 때문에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일들을 유럽에서 아시아에서 또 수많은 곳에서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닐까요? 너는 옳고 너는 틀리고 나는 옳다라는 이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 다르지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이 관계 안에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때로는 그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여주고 때로는 내가 지고 갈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의견이 서로 다 틀릴 수도 있습니다. 다 맞지도 않습니다. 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 시대는요, 참 보면 방송이나 뭘 보면 다 비난만 하고 비판합니다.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항상 다른 사람들이 비판하고 비난하기 바쁩니다. 그러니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고 또 이 사회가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사실 하나님 안에서 우리 모두 다 한 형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 한 형제인데, 그리고 서로 달라도 서로 구원해야 될 대상인데 우리가 서로 비판하고 비난만 하고 있으니 우리가 과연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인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말년에 로마의 감옥에 갇힌 바울은 마가가 복음을 위해서 책임있는 일꾼이 됐다는 것을 통해서 그를 일꾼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마가는 마가복음을 쓰게 됩니다. 바울이 편지를 썼던 것처럼 이것이 얼마나 큰 일입니까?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훈련을 받고 성장하고 책임감이 넘치는 그 순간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끊임없는 훈련과 연단을 받아야만 그 속에서 우리가 조금씩 자라게 되고 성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서 아직까지 미흡하고 연약하더라도 기다려주고 그와 함께 기도해주고 그와 함께 말씀을 같이 연구하고 같이 예배를 드리고, 그게 진짜 교회 모습이 아닐까요? 비난하고 비판하기 시작하면 그다음부터는 서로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한 사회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하늘나라가 아니라 이 땅 위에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고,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고, 이 땅 위에 성경이 세워지고, 이 땅 위에 예수의 뜻이 십자가가 세워질 때 바로 거기가 하나님 나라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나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들인데 이제 더 이상 비난하고 비판하기보다는 서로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용서해주고 서로 함께하는 것을 배워가는, 그것이 좀 더 성숙한 신앙의 모습이 아닙니까? 바울과 바나바처럼 헤어지더라도 서로 축복해주면서 서로 격려해주면서 서로 기도해주면서 헤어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심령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을 바나바와 바울을 통해서 배웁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때로 하나님의 일을 같이 한다고 하지만 서로 생각이 다를 수도 있고 뜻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 다르다 하더라도 헤어질 때는 서로 격려해주고 기도해주고 축복해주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시 만나더라도 그 만남이 행복하고 즐거운 만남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성숙한 믿음이 되어서 서로 비판하고 비난하기보다는 서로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하고 화해하고 서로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가 되는 믿음의 심령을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